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에 KBS에서 리포터 할 때 영상 오랜만에 한번 올려봅니다. 함께 힐링하세요.
제작 현장의 다양한 모습과 그 안에 숨겨진 모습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죠. 제작 현장 속으로 오늘 함께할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어르신을 존경하고 소통하는 강사, 행복과 건강을 주는 웃음 치료사입니다. 김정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clears throat> 목소리가 이렇게 갑자기 하게.
웃음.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웃음 치료사라고 해서 그런지 잘 웃으시는 것 같은데 어떤 제작 현장 다녀오셨나요?
네, 지난 10월부터 방영한 실버 토크쇼 101세 프로포즈 제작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네.
제가 웃음치료 운동을 매일 강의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많이 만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많이 이제 얘기를 나누죠. 그래서 건강에 대한 상식을 많이 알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좋은 건강 프로를 많이 찾다 보니까 그러면 건강 프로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김정옥 씨의 소개로 KBS 실버 건강쇼 101세 프로포즈 제작 현장 살펴보죠.
지난 화요일 101세 프로포즈 녹화 현장을 찾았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제작진과 패널들의 회의가 한창이었는데요. 열띤 토론이 오고 가는 시간, 의학 정보를 좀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한 마지막 조율 과정이라고 합니다.
제작진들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네요.
이 프로그램은 뭐 공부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회의도 많이 해야 되겠네요.
다른 의학 정보 프로그램들은 이제 노년층뿐만 아니고 중장년층까지 아울러서 프로그램 아이템이라든지 내용 전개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실버층, 그러니까 65세 노년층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이제 조금 더 특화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노인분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신 질환이라든지 관심을 가지고 계신 이슈, 주제, 이런 것들을 더 이제 아이템이나 주제 선정 이런 쪽에 조금 더 노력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아픈 채로 오래 산다는 한국인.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던데요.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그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2013년도 통계에 의하면 평균 수명이 81.9세, 물론 남자와 여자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수명은 늘었지만 건강은 지키기 어렵다는데요.
남성이 여성보다 조금 적게 살고 여성은 조금 더 오래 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건강 수명인데 건강 수명은 66세입니다. 그래서 한 16년 정도는 병을 달고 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의료 서비스 혜택도 미리 알고 잘 챙겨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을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변형된 다리 모양으로 마음고생이 심했는데요. 이제 다리를 곧게 펼 수 있게 됐습니다.
지원 사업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신청을 해봤더니 생각보다 정말 잘 돼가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다닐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뻐요.
기억력보다는 판단력이 먼저 나빠지고 또 몸도 느려지고 마음도 느려지고 계산 능력도 좀 떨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상업적인 정보가 판치는 요즘 명확한 정보를 가리기 어려운데요.
교수님, 저 경우는 사실 치매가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101세 프로포즈는 실버층을 대상으로 알짜 정보만을 제시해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지키자는 취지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퇴근을 하고 나서 집에 핸드폰을 어디다가 놓았는데 대개는 소파나 책상이나 화장실 이 세 개나 이 정도에서 제가 놓았는데,
이러면 이제 심각해지는 거예요. 네.
제가 그 한마디 더 붙이면 여성은 남성보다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 교수님 말씀대로 비만 환자가 여성이 더 많은 부분이 아마도 남자보다 운동량이 더 적은 것도 하나 되고, 전 시간에 우리 이야기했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신체 대사량이 젊은 사람보다 30% 적으니까, 저는 그 정형외과 의사이면서 이제 50대 중반에 여러 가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상식과 주의사항을 알려줄 의사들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교수님을 모시고 제가 앓았던 질환하고 연관해서 또 질문도 하고, 질병을 앓고 있는 분한테는 그 질병과 더불어서 잘 견딜 수 있게 도와드리고, 질병을 앓고 있지 않은 분들은 예방할 수 있는 부분에 더 초점을 두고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긴 회의가 끝나고 드디어 출연자와 제작진들은 녹화장으로 이동했는데요. 방송국이 난생 처음이었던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곳을 지켜봤습니다. 녹화장에는 회의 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마이크부터 여러 대의 카메라까지 한편의 프로그램을 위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동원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101세 프로포즈 아나운서 전주리입니다. 요즘처럼 기온이 뚝 떨어지고 날이 추워지면 어르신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게 있죠.
드디어 101세의 프로포즈 녹화가 시작되었는데요.
바로 통증인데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 무릎 관절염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까요? 유난히.
이게 움직임이 제일 많은 관절이거든요.
이날 주제는 노화와 함께 피할 수 없다는 퇴행성 관절염, 그 중에서도 대표적 발병 부위인 무릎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관절이 크기 때문에. 또 하나는 체중이 많이 실리는 관절이고, 이게 모든 활동을 하든 무릎이 몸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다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움직임이 많고 체중이 많이 걸리고 다치기 쉬워서 그래서 아마
네.
녹화가 진행되는 중에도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이 유독히 많은 게 아닌가.
계단 오르내리거나 경사진 데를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집니다.
제작진들은 느슨할 틈이 없었는데요. 잘못된 부분, 빠진 부분을 세세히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기가 말기가 되면 관절 자체 모양이 변형되고 휘어지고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특히 밤 되면 통증이 더 악화되는 그런 증상을 보이고 있죠.
그렇죠. 제작진들은 녹화가 끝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 기사에 보니까요. 왜 여성의 경우가 관절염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 뭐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어려운 의학을 공부하고 또 그것을 쉽게 풀어내야 한다는 점에서 다소 힘이 들 수 있지만 또 못지않은 보람을 느끼기도 한다는데요.
관절염에 특히나 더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사람들이 따로 뭐 정해져 있는 거예요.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왜 질병의 명칭이나 의학 용어들이 나와야 해서 공부를 좀 해야 하긴 하지만 저희 제목이 101세 프로포즈잖아요. 주변에 이렇게 이제 고령이신 어르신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그런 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데 도움이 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항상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MRI 검사.
매주 일요일 오전 진짜를 가려내는 명확한 토론, 101세 프로포즈.
뼈 모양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또 하나의 퇴행성 관절염의 중요한 요인은
눈으로 제작 현장을 보고 또 귀로 정보를 들을 수 있어서 유익했던 제작 현장이었습니다.
이게 어느 마을에
<laughs> 난생 처음 방송국에 와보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직접 제작 현장도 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저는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이렇게 모이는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회의 시간에 시간이 또 많이 소모되고 촬영할 때도 시간이 많이 소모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모든 게 신기하고 새로운 경험을 많이 했어요.
네. 건강 정보에 관심이 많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굉장히 많아요.
그날 현장에서 얻으신 가장 유익한 정보는 어떤 거였습니까?
그때 촬영할 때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네.
모든 병은 치료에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한 마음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도 항상 웃고 이렇게 웃음 운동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 아주 이렇게 건강에 사는 기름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주 저한테
공감이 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예.
네. 아주 소중한 추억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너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네, 잘 봤습니다.
자, 똑같이 웃고 갑시다. 얼씨구! 심하다! 그렇지! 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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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똑같은 세상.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위로 올려!
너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내 거나 너나 나나 올리고!
바람처럼 살아가다 사라지리라.
바람처럼 가지고 내려놓고 웃으며 살자. 나나나나나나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
수많은 사람들
너나 너나 너나
수많은 눈물
하나 둘 셋 넷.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나 내 거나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올리고
먼지처럼 살아가다
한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가지고 내려놓고 삽시다 우리. 웃으며 살자. 나나나나나나 사랑이여 나나 너나 너나
수많은 수많은
많은 눈물 웃음시다.
힐링하셨죠? 이거 베란다에 선인장 꽃이에요. 예쁘죠? 힐링하셨죠? 좋아요 누르시고요. 구독, 구독 안 누르신 분 부탁합니다. 공유와 댓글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